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유정 작가의 동백꽃, 아, 이 소설이죠. 당신이 보내주신 핵심 정리 자료 보면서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. 이게 겉으로 보면 되게 풋풋한 첫사랑 얘기 같은데, 음, 파고들수록 재미있는 게 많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이 짧은 소설 안에 담긴 그 인물들의 심리, 또 시대적인 배경, 상징 같은 것들, 어, 이런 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목표예요. 특히 그 순박한 나의 시선하고 점순이의 행동 뒤에 숨은 진짜 이유, 이걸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. 당신과 함께요.
좋습니다. 그럼 어디부터 볼까요? 아, 저는 그 이야기 순서가 좀 특이하다고 느꼈어요. 현재에서 갑자기 과거로 훅 갔다가 다시 돌아오고.
네, 맞아요. 그게 바로 역순행적 구성이라는 거죠. 일부러 그렇게 쓴 거예요. 딱 처음 시작할 게 현재의 닭싸움이라는 갈등 상황을 먼저 턱 보여주는 거죠.
아, 그래서 독자들이 어, 얘는 왜 싸우지? 하고 궁금하게 만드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런 다음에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아, 이 감자 사건 때문에 그랬구나 하고 원인을 보여주는 방식이에요. 그리고 다시 현재로 돌아와서 갈등이 풀리는 걸 보여주고요.
아하, 그러니까 확 끌어당긴 다음에 설명을 해주니까 어, 더 집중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겠네요. 그냥 시간 순서대로 쭉 얘기하는 것보다 훨씬 극적이겠어요. 그 발단, 전개, 위기, 절정, 결말 이 오 단계 구조도 되게 뚜렷하고요.
네. 현재 닭싸움 발단에서 시작해서 감자 사건 회상, 전개, 그리고 점순이가 계속 괴롭히는 거, 위기. 그러다가 이제 나가 수탉을 확 때려 죽이는 절정, 그 클라이맥스를 지나서 동백꽃 속에서 화해, 결말하는 걸로 이어지죠. 이 구조 덕분에 인물들 감정선이 아주 선명해요.
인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아, 주인공 나 진짜 순박하죠. 소작농 아들이고 좋게 말하면 순진한 거고 어떻게 보면 좀 눈치가 없다고 해야 하나? 점순이가 왜 자기한테 그러는지 전혀 모르잖아요.
그렇죠. 알면서도 근데 점순이가 마름딸이니까 막 대들지도 못하고 좀 소극적이기도 하고요.
맞아요. 그런 면이 있죠.
반면에 점순이는 딱 마름딸답게 어, 굉장히 좀 당돌하고 적극적이죠. 나한테 호감이 있는 게 분명한데 그 표현 방식이 참 뭐랄까 서툴고 거칠어요.
네, 감자를 줬는데 거절당하니까 그 다음부터 닭싸움 걸고 막 그러잖아요.
네, 계속 나 주변을 맴돌면서 관심을 표현하는 건데 방식이 좀 그렇죠. 여기서 근데 제일 흥미로운 대목은 그 갈등의 시작점, 바로 "너 집엔 이거 없지." 이 말이거든요.
아, 맞아요. 그 대사. 이게 그냥 우리 집에 감자 많다 이런 자랑이 아니라 듣는 나 입장에서는 이게 딱 계층 차이를 건드리는 말로 들렸다는 거잖아요. 자료에도 그렇게 나와 있고요.
정확합니다. 그게 자존심을 확 건드린 거죠. 그래서 감자를 거절한 거고 이게 모든 사건의 발단이 되는 거예요.
개인적인 호감 표시가 그 사회적인 맥락, 그러니까 계층 문제랑 딱 부딪히면서 꼬여버린 거죠.
아, 그렇군요. 단순히 감자 주기 싫어서가 아니라 더 깊은 이유가 있었네요.
네, 이런 복잡한 관계는 소설 속에 나오는 그 핵심 소재들을 통해서 더 잘 드러나요. 감자나 뭐 닭싸움 같은 거요.
아, 그 소재들. 감자는 점순이 딴에는 마음을 표현한 건데 결국 관계를 완전히 꼬아버린 씨앗이 된 거고.
그렇죠.
그리고 닭싸움은 점순이의 그 서툰 어쩌면 좀 비뚤어진 애동 표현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그 점순네 힘센 닭이랑 우리 집 약한 닭, 이걸 통해서 마름과 소작농 사이의 힘의 불균형을 되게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주 정확하게 보셨어요. 그리고 진짜 빼놓을 수 없는 거 바로 노란 동백꽃이죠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 빨간 꽃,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.
어, 정말요? 동백꽃 하면 빨간색 아니에요?
네, 보통은 그런데 이 소설 배경이 강원도 산골이잖아요. 거기서 동백꽃이라고 부르는 건 사실 생강나무 꽃이에요. 노란색이죠. 자료에도 나와 있고요.
아, 생강나무꽃. 처음 알았네요. 노란색이라니?
네, 이른 봄에 노랗게 피는 그 꽃이랑 그 특유의 알싸하고 향긋한 냄새가 있거든요. 이게 그 격렬한 갈등이 최고조에 달한 후에 두 사람이 화해하고 좀 풋풋한 감정을 나누는 배경이 되면서 소설 전체 분위기를 굉장히 서정적으로 만들어요.
와, 노란색 꽃밭에서 알싸한 향기라 마지막 장면 느낌이 확 달라지는데요. 폭력적인 싸움 끝에 그런 순수한 자연 속에서 화해하는 거니까 뭔가 정화되는 느낌도 들고요.
그렇죠. 그런 정화와 순수함의 상징 같은 거죠. 그리고 이 모든 이야기를 나의 시점에서 따라가니까 더 재밌는 거고요.
맞아요. 일 인칭 주인공 시점. 그래서 독자는 점순이가 왜 저러는지 대충 알겠는데 정작 주인공인 나는 계속 어리둥절하잖아요. 쟤가 왜 저래? 이러면서.
네, 바로 그 간극 때문에 웃음이 나는 거죠. 이게 바로 해학성이에요. 점순이 행동은 애정 표현인데 나는 괴롭힘으로만 받아들이니까. 아, 그리고 대강이니 획기치는 같은 그런 토속적인 말들도 분위기를 확 살려주죠.
네, 진짜 강원도 산골 느낌이 물씬 나요. 결국 정리해보면 겉으로는 사춘기 소년 소녀의 뭐랄까? 풋텁하고 좀 서툰 사랑 이야기인데 그 밑바탕에는 천구백삼십 년대 농촌의 현실, 그 계층 문제가 깊게 깔려 있다는 거네요. 나가 그렇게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도 거기에 연결되고요. 이게 다 뭘 의미하는 걸까요?
음, 결국 개인의 감정이나 갈등조차도 그 시대, 그 사회의 구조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그러니까 김유정의 동백꽃은 그냥 재미있는 성장소설이 아니라 그런 해학적인 웃음과 서정적인 분위기 속에 당대의 사회 현실까지 아주 잘 녹여낸 어, 굉장히 밀도 높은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
네.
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
감자, 닭싸움, 그리고 그 노란 동백꽃, 그러니까 생강나무꽃 같은 소재들이 그냥 배경이 아니라 인물들의 감정, 관계, 더 나아가서는 시대상까지 다 함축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면 이 소설을 훨씬 더 깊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.
아, 오늘 정말 동백꽃을 새롭게 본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소설 속에서 나와 점순이의 오해는 결국 그 노란 동백꽃밭이라는 자연 속에서 풀렸잖아요. 만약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뭐 비슷한 오해가 생긴다면 지금은 그때와는 사회 구조도 소통 방식도 완전히 다르니까요. 과연 우리는 어떤 방식으로 그 매듭을 풀어나갈 수 있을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